자, 오늘은 7월 월문타 모아주기에 대해서 한번 얘기해 보도록 할게. 자, 너네가 뭐 3월부터 이제 재수를 시작하거나 아니면은 뭐 겨울방학 때부터 수능 준비 시작했으면은 자, 어느 정도 공부가 진행이 됐을 거예요. 근데 이렇게 공부가 진행이 되면은 되게 혼란스러워지는 경우들이 많아. 왜냐면은 이것저것 이제 되게 열심히 했는데 잘 정리가 안 돼 있기 때문이죠. 그죠? 그래서 너네가 지금 7월쯤 되고 뭐 고3 같은 경우에는 여름방학쯤 되면은 한번 모아줘야 됩니다. 이게 되게 중요하거든. 근데 우리 학생들은 계속 벌리는 공부만 한단 말이야. 뭔가 이것저것 많이 해야 대학 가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많이 하기 때문이야. 근데 그거는 매우 잘못된 생각이고요. 많이 하는 것보다 중요한 건 너네가 잘 모아주는 거겠지. 솔직히 우리 한번 얘기해 보잔 말이야. 너네 연초부터 지금까지 공부한 것 중에 틀린 거 있을 거 아니야, 그지? 그 틀린 거 너네가 딱 모아가지고 모의고사 형식 만들어서 시험 보면 100점 나와? 응? 100점 나오는 사람 없어요. 사실 틀린 거 또 틀려. 너네 아무리 최상위권이어도 틀린 거 모아서 다시 시험 보잖아? 그러면은 적어도 10% 정도는 또 틀려요. 응? 그리고 중하위권이면은 그 비율이 훨씬 높을 거고. 자신 있어? <laughs> 어? 자신 없잖아, 그지? 그래서 너네가 내가 여태까지 틀렸던 거 그것만으로도 다시 복습하는데 시간이 걸린다는 건 너네가 아셔야 돼요. 자, 그래서 모아주는 게 필요하고요. 자, 모아줄 때 너네가 조금 신경 써야 되는 게 있어요. 뭐냐면은 우리가 일단 첫 번째, 뭐 너네가 이제 수학에 대해서 혹은 이제 제 수업을 듣는 친구에 대해서만 얘기해 보면은 자, 스타터 필유공 정도까지가 공부가 돼 있을 가능성이 매우 높단 말이야. 연초부터 공부했으면은. 그럼 너네가 스타터 필유공 당연히 어때요? 우리가 스타터의 내용을 필유공에 적용하는 거기 때문에 이어지는 내용들이 있단 말이야. 그치? 그리고 너네가 그 이어지는 과정 속에서 계속 듣다 보니까 좀 세뇌가 되는 것들이 있어. 그러니까 내가 자명하게 알고 있는 게 있다는 거지, 그치? 그래서 너네가 일단 자명하게 알고 있는 건 이제 내 실력이다 생각하는 것도 필요할 것 같아요. 그죠? 그래서 그런 것까지 다 모아주면은 너무 분량이 많아지니까 이런 거는 너네가 당연히 어때? 이제 뺄 때도 됐다는 거야. 뺄 때도 됐다. 그리고 너네가 어때요? 아직도 아리까리한 거 있잖아, 그지? 그런 것들에 대해서 뭐 하는 거야? 내가 최종적으로 정리해 주는 거겠죠. 그래서 자명한 것과 자명하지 않은 것, 이 두 가지를 너네가 좀 구분하면서 내가 이 정도는 충분히 알고 있으니까 모아주기 할 때 좀 빼도 되겠구나. 이런 거는 내가 자명하지 않은 거는 아직도 내가 잘 모르는 거니까 체계적으로 정리해야겠구나. 뭐 그렇게 생각해 줄 필요가 있겠죠. 그죠? 자, 그리고 두 번째 예시도 마찬가지야. 응?
너네가 공략법적인 부분도 물론 신경을 써야 되지만 예시도 처음에는 내가 어때요? 실력이 없으니까 이것도 예시로 저것도 예시로 삼아야 됐을 수도 있는데 계속 반복하다 보면은 이제 예시가 필요 없는 것들도 분명히 있을 거란 말이야. 그럼 너네가 좀 정리해야지. 그지? 굳이 우리가 자명하게 알고 있는 것까지 예시로 다 달고 있을 필요는 없다. 아, 우리가 예시도 난도가 있는 거, 내가 아직도 명확하게 구분이 안 되는 것, 그런 거 위주로 예시를 다는 거기 때문에 이런 것도 좀 정리해야죠. 그죠? 그래서 너네가 정리하면서 모아주는 과정을 거칠 필요가 있다는 것이야. 알겠어? 그래서 아, 내가 그렇게 이제 잘 모으는 게 수능 공부할 때 되게 중요하겠구나 생각하시고, 사실 수학 같은 경우는 너네가 이런 거를 고민하지 않아도 되게끔 제가 커리를 짠 거야. 너네가 스타터하고 필류공 이제 공부했어. 근데 이거 혼자서 모으려고 하면 어때요? 아, 당연히 어렵죠. 그리고 모아주는 게 원래 제대로 공부하는 건데 모아주는 게 제일 힘들어. 제가 항상 얘기하잖아. 강사들이 문제가 있다. 왜 문제가 있다? 지식을 전달한 다음에 그걸 체계적으로 정리하는 게 학생들은 제일 힘들단 말이야. 근데 학생한테 알아서 하라고 얘기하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그거 문제가 있는 거거든. 근데 저는 이거 모아서 한 권에 모아놨잖아. 사공법. 그냥 이거 하시면 돼요. 응? 그러니까 너네 스타터 필류공 공부한 다음에 아, 내가 이거를 겁나 완벽히 한 다음에 사공법 가야겠다. 그렇게 생각하지 않아도 된다니까. 너네가 커리를 밟아가면 알아서 공부가 되게끔 이미 세팅이 돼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너네가 이 과정을 기반으로 해서 아, 이렇게 순서 맞춰서 공부하면 되는 거구나 알고 이걸 기반으로 이제 다른 과목 잘하는 게 중요하잖아. 다른 과목 할 때 아, 여기서 일로 넘어오는 과정이 이런 거구나. 자명하게 이제 알만한 거는 좀 설명을 줄이고 좀 힘든 만한 부분들을 설명을 늘리고 아, 그렇게 하면서 이제 단권화하는 것이고, 그 다음에 예시도 여기에서 쉬운 것들은 좀 버리고 여기에서 고난도로 예시 채우고 아, 내가 그렇게 공부가 발전해 나가는 거구나. 아, 수학에서 내가 강윤구가 보여주는 예시를 봤으니까, 공부의 예시를 봤으니까 이걸 기반으로 국어랑 탐구도 열심히 해야지. 그렇게 생각하는 게 제 수강생이 가져야 되는 마인드인 거야. 수학을 어떻게 하죠? 이런 걸 너네가 뭐하러 고민해? 이미 커리가 그렇게 다 짜여져 있는데 그냥 따라오면 되는데 너네가 자꾸 왜 혼자 뭘 하려고 하냐 이거지. 제가 너네한테 무엇을 해야 되는지는 공지사항에 강좌별 학습 방법 해가지고 PDF 올려놨어, 안 올려놨어? 올려놨잖아. 거기서 이거 뭐 한다, 이거 뭐 한다, 그 다음에 넘어가라 이렇게 다 적어놨잖아요. 그냥 별 생각 없이 그냥 하라는 거 하면 되는 거야, 수학은. 그리고 너네가 그걸 기반으로 해서 타 과목에 동일하게 적용하면 공부가 자연스럽게 진행이 되는 거야. 그래서 제가 얘기해 주잖아. 공특에서 공부라는 게 어떻게 진행이 돼야 되는가 가장 일반적인 얘기를 너네한테 얘기해 주지만 너네가 그 얘기만 듣고서 공부 제대로 할 수가 있어 없어? 할 수가 없지. 왜냐면 어쨌든 우리가 설명을 들었을 때 예시가 있어야 된단 말이야. 그 예시가 지금 수학 커리로 구현화가 돼 있는 거야. 그죠? 그럼 너네가 이 예시로서 공부에 대해서 이해도 올린 다음에 뭐 하면 되는 거야? 다른 과목도 열심히 해서 우리가 국어, 수학, 탐구에서 전반적인 성적을 만들면 되는 거야, 친구들아. 알겠어요? 그래서 너네가 이렇게 모아주는 공부를 수학 커리큘럼을 따라가면서 배운 것처럼 똑같이 타 과목에도 적용한다. 그렇게 생각하고 너네가 잘 모아주시고요. 그렇게 이제 모아주면은 너네가 뭐가 만들어지는 거야? 이제 새로운 시스템. 사실 새롭다기보다는 이제 디벨롭 된 거죠. 그렇게 한 단계 발전된 체계 속에 다시 한번 이제 뭐 넣으시면 되겠어요? 예시 넣으면서 이 시스템 자체의 이해도를 올려나가면 되겠지, 그지? 자, 그러면 공부가 어느 정도 완성이 되는 거다. 우리가 중간 정리가 꼭 필요하다. 뭐 그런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초보자 단계에서 배울 때는 이제 뭐 세세한 설명도 있고 쉬운 것도 있고 막 그래요. 그죠? 이제 그런 것들은 좀 덜어낼 때도 됐으니까 잘 덜어내면서 가시면 되고, 다시 한번 강조하지만 수학은 너네가 그런 작업을 하는 게 아니고요. 제가 다 해놨어. 그죠? 제가 다 해놨으니까 그냥 이대로 따라가시면 되고, 이걸 기반으로 뭐 하는 게 중요하다고? 다른 과목 하는 게 중요한 거야. 알겠죠? 그래서 우리가 이런 식으로 진행하면 좋겠다. 그리고 이제 제가 하나만 더 얘기할게. 너네가 만약에 사전공략법으로 시작했으면은 이런 이제 공부를 어디에서 진행할 수 있는 거예요? 노하우에서 진행할 수 있는 거야. 너네 진짜 공부 잘하고 싶으면은 혼자서 제발 뭐 하지 말고 이거나 봐. 와, 나는 미치겠어요, 진짜. 응? 니네가 아무리 킬러 문제 많이 풀어봤자 킬러 못 맞춘다니까? 제가 왜 그런지 여기서 얘기해 주잖아. 너네는 사전공략법을 배우면 제가 의도하는 거랑 전혀 다르게 공부를 하게 되어 있어. 왜냐면 너네가 초심자이기 때문에 그래. 응? 왜냐면 우리 친구들은 문제를 풀 때 이 낮은 수준의 의사결정을 되게 중요하게 생각한단 말이야. 그러니까 그래프를 너네가 만약에 배웠어. 그럼 그래프에서 제가 일단 중요하게 얘기하는 게 뭐가 있어요? 그래프는 만나는 상태를 보거나 최대 최소와 같이 이제 곡선의 형태를 보거나 뭐 이렇게 두 가지를 보는 거야. 근데 킬러 문제는 이게 중요해. 왜냐면 너네한테 우리 지금 만나는 거 볼 거야. 대놓고 얘기 안 해요. 그러면 왜 킬러인데? 너네가 왜 6월 모의고사 미적분 28번이 힘들었어? 만나는 상태 보는 건데 만나는 상태 보는 거라고 말 안 해주잖아. fx는 t, 뭐 교점의 개수 얘기해줘? 안 해줘. 너네가 스스로 결정해야 된단 말이야. 내가 이거 보는 걸까 이거 보는 걸까? 높은 수준에서 결정을 잘해야 되는 거야. 어? 어차피 낮은 수준으로 고난도 문제를 만들지 못하기 때문에 너네한테 이런 걸 이제 킬러로 내게 돼 있어요. 근데 너네가 사전공략법 공부할 때 이거 신경 써? 아니, 신경 안 써. 응? 그냥 그 밑에서 배우는 거 이제 뭐 이런 거 신경 쓰잖아. fx하고 t가 만나는 실근의 최대가 gt야? 아, 그러면은 t가 어디 지날 때 gt의 경향성 변화가 생긴다. gt는 x니까 x의 정보가 표시된다. 그냥 그것만 외우잖아요. 근데 실제로 문제를 풀 때, 어려운 문제를 풀 때는 너네가 이 생각을 이제 지속적으로 가져가야 돼.
근데 그걸 혼자 할 수 있다? 저는 절대 그렇게 믿지 않아. 그렇게 하는 학생을 본 적도 없고. 그래서 제가 계속 강의 보라는 거야. 왜냐면 사람은 자기 생각 안에서만 사고하게 돼 있어요. 사전공략법을 공부해도 내 시선이 낮으면은 그냥 낮은 것만 보게 돼 있어. 분명히 교재에 이게 적혀 있는데 이게 적혀 있는지도 몰라. 그냥 아, 뭐 앞에 서론처럼 얘기하는 거고 본론은 이거겠지? 생각한단 말이야. 근데 얘는 예시야. 이게 중요한데 만나는 거는 어디서 경향성이 바뀌고 고유 형태는 어디서 경향성 바뀌는지 공부하는 그런 일반적인 이야기가 사전공략법이고 이건 예시인데 너네는 예시만 기억하잖아. 그러니까 어때요? 적용이 안 되지. 이걸 공부하는 게 사전공략법이라고. 이거 공부하는 게, 말 공부하는 게, 생각 공부하는 게 사전공략법이야. 근데 그걸 너네가 사전공략법 수업 들으면서 알기는 어렵다니까. 왜 어려워? 너네의 시선이 갑자기 바뀌진 않기 때문이죠. 그럼 우리가 일단 어떻게 공부하는 게 맞다는 거야. 여기에서 그래, 세세하게 한 번씩 다 공부해. 그리고 이제 뭐 하는 거야? 여기 가서 아, 이런 게 더 중요한 거구나라고 다시 한번 new system, 생각을 너네가 재정립하는 거야. 그러면 니네가 킬러 문제 2000개, 3000개 푸는 것보다 훨씬 더 의미 있는 변화를 만들 수가 있어요. 여기서 너네가 10강 정도만 들어도 다 안 봐도 돼. 10강 정도만 봐도 와, 이게 수학이야? 아니, 3강 정도만 봐도 아, 내가 이래서 100점이 안 되는 거구나. 바로 느낄 수 있다니까. 너네가 킬러 문제 풀면서 왜 내가 킬러를 못 푸는지 느껴본 적이나 있어? 그냥 어려우니까 못 푼다 그렇게만 느끼는 거 아니야. 다 잡아줘요. 아, 내가 이런 거 생각 안 했구나. 아, 내가 이런 거 놓쳤구나. 그럼 이걸 공부하는 게 맞잖아. 근데 제가 Q&A 볼 때마다 아쉬운 게 뭐냐면 일단 사전공략법 다 보지도 않아. 그러니까 미적분 같은 거 보지도 않아. 그러면서 이제 지 혼자서 막 미적분 모의고사 문제 같은 거 풀고 있어요. 그러면서 얼토당토 않은 것만 막 질문하고 있는 거야. 그러니까 그런 거 보면 제가 무슨 생각 들겠어? 왜 굳이 시간을 낭비하고 있을까? 자기 인생 소중할 텐데 이런 생각밖에 안 드는 거지. 그러니까 우리가 공부의 단계라는 게 있다는 거야. 너네가 일단은 처음 배울 때는 하나씩 하나씩 세부적인 거 이해하기에도 벅차요. 맞죠? 그럼 너네가 당연히 중간 단계에서 한번 모아주고 새롭게 시스템 재편할 필요가 있잖아. 중위권 친구는 이렇게 재편하는 거고요. 최상위권 친구는 이렇게 재편하는 거야. 재편하는 과정이 없이 바로 연습으로 가는 건 바보들이 하는 거예요. 바보들이 하는 거야. 이렇게 낮게 낮게로 이해한 상태에서 어떻게 그거를 자유자재로 쓸 수가 있겠어? 당연히 한번 모아주는 게 좋은 거죠. 그래야지 이제 아, 내가 체계가 다시 한번 잡히고 여기서 자명하게 아는 것들은 뭐 그냥 발휘가 될 것이고 안 되는 부분들이 있단 말이야.
어떤 게 안 된다고요? 다시 한번 강조하지만 이런 높은 의사결정 안 돼. 그럼 그런 것들에 대해서 다시 한번 노하우로 시스템 만들면은 공부가 한 단계 업그레이드 되는 거 아니야. 그 다음에 뭐 연습하든 뭐하든 뭐 제가 신경도 안 쓸게. 어? 제발 올바른 과정을 거치고 나서 그 다음에 연습해. 알겠어요? 그 다음에 연습해. 그래서 우리가 아, 강윤구의 커리큘럼 허투루 만들어진 게 아니구나. 이게 다 생각이 있는 거구나. 그 생각을 너네가 잘 따라가 주셨으면 좋겠고 이걸 기반으로 뭐 하라고요? 타과목도 똑같이 공부하라고. 타과목도. 어? 그럼 너네가 이제 한 단계 높은 시선으로 문제를 보면서 좋은 결과 만들 수 있을 거 아닙니까? 우리가 그렇게 발전해 나가는 거야. 알겠지? 자, 지금 7월 뭐 하는 시기다? 모아주는 시기다. 벌리지 마시고요. 이제 모아주는 시기고 재정리할 필요가 있다는 거 꼭 명심해야 돼요. 알겠지? 자, 여기까지 월문타 맞춰보도록 하겠습니다.